찬송가 510장.
하나님의 집이든데 길이 빛나는 우리들 모두 예배요 주의 사랑 비추세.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느니 건져내어 살리세. 마음은 기뻐하고 설렌다. 어디 불이 없는가 하고 찾는 물이 많구나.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느니 건져내어 살리세. 불 거두어라 거친 바다 비춰라. 빛을 찾아 헤매느니 생명선에 건져라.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느니 건져내어 살리세.
예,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6장 4절입니다. 6장 4절 같이 읽겠습니다. 네 구제함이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가 갚으시리라. 아멘. 이 시간에는 김태용 목사 나오셔서 은밀하게 의를행하라. 한번 따라서 합시다. 은밀하게 의를행하라. 이 제목으로 김태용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동물 중에 날다람쥐가 있답니다. 날다람쥐는 날개가 없지만 특별한 피부로 말미암아 공중에서 20m, 30m를 활강을 한답니다. 이미 날았을 때 앞에 부엉이나 천적이 있을 때 오른쪽 손과 오른쪽 발을 오므리면 다시 출발했던 곳으로 다시 되돌아와서 위기를 피한답니다. 학자 윌리엄 클락스 박사가 현실요법 치유라는 글의 발표에 우리 뇌, brain에 어릴 때부터 좋았던 또 나빴던 그런 사진들을 뇌에 찰칵찰칵 사진을 찍어 놓는답니다. 그래서 특별한 시간에 그 사진을 꺼내서 웃기도 하고 울기도 하고 그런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의를 행하라, 은밀하게 의를 행하라고 하는 이 말씀에 주님께서 반드시 축복해 준다고 하는 이 말씀에 의지하여 믿음의 행동을 보인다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비록 그 과정에 끝이 보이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올바른 일을 한다면 최상의 결과가 있을 것이라는 것 사실을 믿고 이 믿음의 행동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우리의 소견대로 행동을 하기 때문에 우리는 실패한다는 겁니다. 근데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온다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성경의 진리를 마음에 새기고 적용할 때 믿음이 커진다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바다에 건너가시면서 내가 저 건너편으로 간다라고 말씀했습니다. 근데 제자들은 풍랑이 일자마자 두려워 떨면서 주님 어찌 되십니까? 라고 물었을 때 믿음이 적은 자여 왜 의심하느냐라고 말씀했다는 사실입니다. 시편 1편에 악을 쫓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뻐하고 묵상하는 자는 하나님께 주시는 복을 받겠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람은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야 된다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로마서 10장에 보면 이런 말씀했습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니 그런즉 저희가 믿지 아니하는 일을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일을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못하였으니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말이여 함과 같으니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는 들음은 믿음을 들음에서 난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담대하게 기도해야 된다는 겁니다. 저는 힘이 연약합니다. 기도로 힘을 얻기 위하여 큰 교회 목사님이 기도 인도하는 기도 CD를 30분용, 40분용, 이 30분용 CD를 구입해서 새벽 기도 전에 4시 반에 5시에 새벽 5시에 하기 전에 4시 반에 기도 이끄는 기도 음악을 기도 CD를 듣고 수천 명 수만 명이 같이 합심해서 기도하는 그 기도를 들어가면서 용기를 내며 기도를 하고 예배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예배 끝나고서 새벽 기도 끝나고 또 그 기도 CD를 들어가면서 용기를 얻고 합니다. 제 교회는 이제 음성방송으로, 큰 교회의 음성방송으로 들어가면서 같이 영역을 키우기를 원하는 겁니다. 큰 교회에 제가 일주일에 한 번씩 15년 동안 제가 교육을 받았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이 나의 기도에 응답하여 역사해 준다는 사실을 믿고 하나님께 구체적인 상황을 아린다는 겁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두루뭉실 기도하지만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 보고요 구체적으로 일용할 양식을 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라는 겁니다. 구체적으로 기도해서 구체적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라고 할 때 주님께서는 좋은 것을 주신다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엘리야 선지자가 450명의 바알 선지자 앞에서 대기를 시작했습니다. 백성들에게 말했습니다. 자, 너희들이 하나님을 섬길 것이냐, 이 바알을 섬길 거냐라고 했습니다. 백성들은 두려워가지고요, 양다리 걸쳤습니다. 이쪽 편에도 안 서고 저쪽 편에도 안 서고 그냥 이 양다리 걸치고서 벌벌 떨고 있었습니다. 그때 엘리야 선지자가 양을 송아지를 잡아가지고 바알 선지자가 불이 내리는 거, 하나님이 여호와 하나님의 선지자의 그 제단에 불이 내리는 거 시험하자고 그러고 있습니다. 바알 선지자는요 아침부터 바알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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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그 하늘에서 불을 내려서 달라고 그렇게 기도하고 저녁 때쯤에요 몸을 상처를 내면서 그렇게 기도했지만 헛수고했습니다. 그때 바알 선지자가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불을 내려달라고 그렇게 기도할 때 하늘에서 불이 내려 도랑물까지 태웠다는 사실을 배웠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은요 우리를 보고요 이 두 마음을 품지 말고 하나님의 확신하여 하나님 앞에 경배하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담대하게 말하고 할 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큰 역사하심을 사도행전 4장 23절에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담대하게 기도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에 기도하여 근거하여 담대하게 기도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세 번째는 지혜롭게 선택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믿음은 행동으로 나타납니다. 불확실한 결과가 불확실하게 보여도 하나님이 하라고 하신 것에 순종하는 것, 이것이 이 지혜롭게 선택한다는 것입니다. 로마의 백부장은요, 예수님께 하인이 이 병들었으니까 낫게 해달라고 그 유대인들에게 장로들을 청해서 가서 예수님 앞에 모셔오라고 그랬습니다. 예수님이 오신다고 그러니까 나는 오시지 않아도 말씀으로만 해도 내 하인 낫겠습니다라고 말하자 그 하인이 낫겠다고 청했다는 그 사실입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을 의지하고 예수님 앞에 나오고 예수님을 선택하는 것, 이것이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야고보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말씀했다고 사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하여 약속을 근거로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확실하기 때문에 그 약속을 믿고 기다리는 자는 낙담하지 않는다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그분을 믿으면 영원한 목적지에 대해 근심할 필요가 없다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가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내가 가는 곳에 그들을 너희가 알리라 그랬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사람, 이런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복을 받고 하나님의 영원한 처소에 들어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수아 갈렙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는 10명의 그 정탐꾼들은 그 부정적인 말을 했지만은 하나님의 원하시는 이스라엘 땅을 차지할 것이라는 그것을 믿고 의지하여 백성들에게 거기 가지 말고 순종하라고 그렇게 격려했다는 사실을 믿습니다.
그러나 아그립바 왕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믿으라고 하는 그 바울의 권면을 믿지 않고 받아들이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근거로 믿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공급하신다고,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사실을 믿고 의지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갖고 있는 것을 초과하여 지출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저는요, 정말 그 뭔가를 원하는 것이면요, 정말 빚돈을 내서도 살려고 하는 그게 있어요. 근데 주님은 그렇지 말라는 거예요. 빚내서 내가 갖고 싶은 건 사지 말라는 거예요. 주님께서 하시는 것, 초자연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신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하나님께를 기다리라고 말씀했다는 사실입니다. 베드로는요, 예수님이 나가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자, 가서 물에 가서 고기를 잡아라. 낚싯줄에 걸리는 그때 그 입에서 동전 두 닢을 가지고 성접세를 내라 해서 성접세를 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시는 그때까지 하나님의 기도를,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라는 사실입니다. 아브라함은 아들 이삭을 하나님 앞에 바칠 때 제물을 준비하신다고 하는 그 명령을 따라 준비하고 그 순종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필요를 공급해 주시겠다고 자신의 자녀들에게 확신을 주셨습니다. 너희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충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하나님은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여 구체적으로 기도하면, 구체적으로 기도하고 지혜롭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굳건하게 믿으면 하나님이 공급해 주신다는, 하나님께서 채워주신다는 사실을 확신하고 우리는 믿음으로 우리는 행동을 보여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선포했습니다. 이제 이 말씀을 근거로 기도하고, 그리고 말씀을 지혜롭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하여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그 사실을, 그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것을 믿고 확신하여 우리가 옳은 일을 하고 하나님 그 뜻대로 따라가는 그 믿음의 여정을 우리는 담대하게 아버지 선포하고 그렇게 행동하기를 원합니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